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박영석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시편 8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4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오늘의 시편 8편은요, 총 29편의 감사 찬양시 중에서 첫 번째로 소개되는 찬양 시편입니다. 특히 오늘 8편은요, 처음과 마지막, 그러니까 1절과 9절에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동일한 고백을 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노래하는 정말 아름다운 시입니다. 그래서요, 이 시편 8편이라는 제목으로 CCM까지 만들어졌고요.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1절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시인은요, 눈에 보이는 어떤 물건을 보고 아름답다고 표현한 것이 아니라 시인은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다고 지금 찬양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 그의 이름이 어떻게 아름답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가 지으신 창조 피조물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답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인간에게 두 권의 책을 줬는데 그 한 권은 바로 이 성경이고 또 한 권은 바로 자연이다. 여러분들도 살면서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지 않습니까? 높고 푸른 하늘을 보면서 또 드넓은 땅을 보면서 그리고 따뜻한 햇살을 보고 또 그것을 받는 작은 꽃을 보면서 야, 그냥 멍하게 이 자연들의 아름다움과 경이로움에 빠져서 보고 있을 때가 있죠. 저는요, 매년 우간다의 선교를 갈 때마다 항상 감탄하고 놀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땅입니다. 땅, 밑에 땅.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종종 우간다는요, 스콜로서 이제 집중적인 폭우가 내릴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비가 몇 시간 동안 내려요. 정말 무섭게 쏟아 붓는데 정말 홍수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우간다에서 그 폭우를 바라볼 때면 성경에 나와 있는 노아의 홍수가 아, 진짜 일어날 수 있겠구나 할 정도니까요. 정말 엄청나게 위협적이고 무섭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비가 내리고 그치면 또 조금만 지나면요, 그 땅이 모든 빗물을 쫙 빨아들이고요, 해가 조금만 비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땅이 뽀송뽀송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을 볼 때마다 생각한다는 거죠. 야, 이 땅은 배부르지도 않나, 그 많은 물을 어떻게 한 번에 다 마실 수 있나 라고 놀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더 놀랍고 위대하신 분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그 놀라운 능력과 위엄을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2절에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을 직역하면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님의 위엄을 찬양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 이 미약한 자들까지도 찬양할 줄 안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성숙한 우리는 당연히 그 모든 피조 세계를 보고 잠잠치 말고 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기꺼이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삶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과 그 이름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혹시 팬데믹 속에서 또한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찬양의 입술이 말라 있지는 않습니까? 네, 모두가 지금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기 때문에 마냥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창조주 하나님을 무조건 기꺼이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 중에서도 우리 인간, 이 인생을 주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8편에는요, 4절과 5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여기서 사람은요, 히브리어로 에노시라는 단어인데요. 그 뜻을 직역하자면 깨지기 쉬운, 부패하기 쉬운 존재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인자는 벤 아담이라고 해서 아담, 어서 많이 들어보셨죠? 흙, 먼지입니다. 그러니까 먼지의 아들이라는 뜻인데, 이 의미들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인간은요, 솔직히 보잘것없는 먼지 같은 미약한 존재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이기에, 인간이 무엇이기에, 더 심하게 말해서 우리까지 게 뭐라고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을 아시고 생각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피조세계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약점이 있는데요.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나입니다. 바로 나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셨고 만물을 다스릴 특권까지 주셨는데 내가 뭐라고 뭐라도 되는 것 마냥 이웃을 헐뜯고 미워하고 그리고 욕하고 말씀은 읽지도 않고 말씀에 순종도 하지 않고 세상 속에서는 전혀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느낄 수 없는 그냥 먼지 같은 나 때문에 교회가 욕먹고 교회가 아프고 하나님의 이름이 더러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요, 약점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존귀하게 여겨주시고 우리를 통해 기쁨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스바냐 3장 17절에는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그런데 내 삶을 찬찬히 살펴보면요, 정말 내가 뭐라고, 저는 내가 생각하는 게 뭔지 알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것도 모두 알고 있고 내가 행동하는 것도 모두 알고 있는데 내가 뭐라고 하나님께서는 생각하고 돌봐주시고 기뻐하냐는 것입니다. 이것만 생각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꺼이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것만큼 찬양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피조세계를 창조하신 주님, 이 모든 자연을 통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보잘것없는 이 먼지 같은 우리 인간과 이 인생을 돌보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더욱더 결단하면서 주를 높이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떤 모습이든지 나를 세상의 약점이 아니라 기쁨으로 여겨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주어진 인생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한날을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 하나님과 그 이름을 아름다이 여기고 찬양해야 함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이 자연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봅니다. 게다가 깨지기 쉽고 부패하기 쉬운 이 먼지 같은 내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생각할 때면 우리는 기꺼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내면서 내 입술에 찬양이 마를 때가 참 많지만 하나님의 기쁨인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찬양이 끊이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